z r 7 0 9 j 2 시리즈는 완전한 기능과 높은 수준의 자동화를 갖춘 전자동 전자기 분말 철 제거 장비입니다. 전체 시스템 세트가 통합되어 있으며 사용자 만 리프팅 공급 장비를 갖추고 있어 완전 자동 작업을 수행합니다. 우리 회사는 공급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으며 철 제거 효과와 인덱스 안정성은 단일 수동 작동 모드보다 좋습니다.